현대사회에 들면서 많은 사람들이 알레르기와 천식, 아토피 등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매일같이 사용하고 있는 샴푸가 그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카스코, 월마트, 타겟과 같은 대형마트에서 판매되고 있는 샴푸 가운데 절대로 사면 안 되는 제품과 반드시 사야 하는 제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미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샴푸 중 최고 등급을 받은 한국 샴푸도 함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낮은 등급을 받은 샴푸는 드라이 샴푸류의 제품인데요. 드라이 샴푸라는 것은 물을 사용하지 않고 머리를 감는 샴푸로 알려져 있습니다. 편리해서 젊은 세대들이 자주 사용하는 제품인데요. 그러나 대부분의 드라이 샴푸가 가장 낮은 등급인 팔 등급을 받았습니다. 먼저 가장 낮은 등급을 받은 드라이바 디톡스 드라이 샴푸인데요. 이 제품은 지금 현재 아마존에서도 인기리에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샴푸의 향을 만들어내는 화학물질은 알레르기, 면역 독성을 일으키고 내분비계 교란, 불임을 일으킬 수도 있는 독성을 가지고 있고 피부, 눈 같은 곳에 간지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시중에 나와 있는 대부분의 드라이 샴푸들은 비슷한 화학물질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샴푸는 알바 보타니카에서 나온 두 가지 제품입니다. 하와이안 샴푸 바디빌더 망고와 Hawaiian Honeydew Nourishing Hair Wash인데요. 이 두 제품은 상표 이름은 건강해 보여도 사실은 건강에 해로운 제품들입니다. 특히 retinyl palmitate라는 화학물질은 발암물질이며 불임과 발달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더블유지로부터 낮은 등급인 육 등급을 받았는데요. 포함된 여러 화학물질들을 장기간 사용 시 피부가려움증과 알레르기, 내분비계의 교란이 일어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제품은 허벌 에센스에서 나온 대부분의 제품들입니다. herbal이라고 하는 단어는 약초 같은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물을 뜻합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 단어 뜻과는 다르게 해로운 화학물질을 많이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더블유지로부터 최악의 평가는 피했지만 낮은 등급의 오 등급을 받았습니다. 허벌 에센스에서 나온 제품이 포함하고 있는 가장 위험한 화학물질은 발음하기도 힘든 methylisothiazolinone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물질은 살균 보존제로 사용되는 성분으로 유독물질로 분류되며 한국에서는 가습기 살균제, 치약, 구강청결제, 화장품, 샴푸 등 각종 생활화학 제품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이 물질은 장기간 노출 시 암을 일으키고 알레르기, 피부와 눈 등의 가려움증을 일으킵니다. 신경에 데미지를 주어 신경독성 물질로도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향을 만들어내기 위해 사용되어진 화학물질은 드라이 샴푸가 만들어내는 동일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현재 허벌 에센스의 제품은 미국의 대형마트뿐만 아니라 아마존에서도 한국에서도 많이 팔리고 있으니 구입 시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로 피해야 할 샴푸는 Suave 제품입니다. Suave 제품 중엔 아이들 샴푸로 유명한 Suave Kids 쓰리 인 원이라고 하는, 여기에는 샴푸, 컨디셔너, body wash가 한꺼번에 포함되어 있어서 그 편리성 때문에 미국에서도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입니다. Suave 제품 또한 최악의 평가는 면했지만 이더블유지로부터 낮은 레벨의 오 등급을 받았습니다. Suave 제품들은 전반적으로 허벌 에센스와 비슷한 내용물을 담고 있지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화학물질은 디엠디엠 하이댄토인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물질은 암을 일으키고 알레르기가 생기며 포름알데히드 같은 독성 물질에 가까운 수준의 물질이라는 것입니다. Suave 제품들도 가능하면 구입 시 조심하면 좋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피해야 할 샴푸는 가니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의 가장 위험한 내용물은 역시 향을 만들어내는 첨가제인데 내분비계 교란, 불임, 알레르기 등을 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포함된 화학물질 중 Citrus medica limonem은 피부의 흡수율을 높이지만 면역독성, 피부, 눈가려움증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피해야 할 샴푸는 폴 미셸 제품들입니다. 이더블유지로부터 낮은 등급인 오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역시 짙은 향을 만들기 위한 화학물질은 면역체계를 무너뜨릴 수가 있고 내분비계 교란 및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리모넨 같은 물질을 포함하고 있는데 발달장애, 생식기장애 등을 일으킬 수 있다고 보고하였습니다. 특히 메칠클로로이소치아졸리온이란 화학물질은 암을 유발하고 발달장애를 일으키며 면역 시스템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샴푸 구입 시 포함되어 있는 화학 성분들을 반드시 확인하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반드시 사야 할 샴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